안녕하세요, 아빠곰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에 적용된 솔라 패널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려고 해요. 예전에도 올려드리긴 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한번 자세히 공부를 해봤고 이게 어떤 부분인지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먼저 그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의 이제 솔라 패널을 보기 전에 엔진을 보니까 이게 이제 엔진이 가솔린 차량과 하이브리드 차량이 이제 엔진이 틀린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가솔린 차량에는 일반 그 MPI 엔진이 이제 2.0 적용이 되어 있고, 하이브리드 차량에는 2.0 GDI 엔진이 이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이제 엔진이 틀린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제 엔진 차이가 있다고 안내를 해드렸고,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진 출력 152마력, 토크 19.2, 이제 시스템 최고 출력은 195고요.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60마력에 토크가 20토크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도 그렇고 가솔린, LPG 차량, 쏘나타 같은 경우에 이제 전부 다 포함되는 사항이긴 한데요. 외관이 같은 하이브리드인데 또 같은 가솔린이고 같은 LPG인데도 외관이 조금 틀린 부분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따로 한번 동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빠른 시간 안에 업로드를 해볼게요. 네, 요게 보시면은 쏘나타 차량인데 요건 가솔린 모델이고, 이거는 지금 유리창을 보시면 한 겹으로 되어 있는 게 보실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보시는 차량은 요건 이제 그랜저 IG 차량인데 요게 이제 이중접합 유리예요. 보시면은 양쪽으로 유리가 있고 가운데 뭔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느낌이 있으시죠? 두 장을 붙인 샌드위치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세히 안 보이시면 요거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게 지금 그 일반 유리고요. 이게 가솔린 차량에 들어있는 유리라고 보시면 되고, 이 사진이 이제 그 하이브리드 차량에 들어가 있는 이중접합 유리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마 그랜저에 지금 그 들어가 있는 이중접합 유리를 제가 촬영한 걸 올린 거기 때문에 요거도 아마 하이브리드 쏘나타 차량도 보면은 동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제가 나중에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을 실제로 보게 되면은 한번 확인을 다시 해볼게요. 네, 그러면 솔라루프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가솔린 차량에서는 빌트인 캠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그 주행 중은 빌트인 캠으로 촬영이 당연히 되고, 주차 중에는 이제 녹화를 하려면은 보조 배터리를 따로 장착을 했어야 되는데, 하이브리드 차량에는 가격표를 보시면은 빌트인 캠을 장착을 했을 때 주행, 주차 중 녹화 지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걸로 봤을 때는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도로 보조 배터리를 장착을 안 해도 이제 그 주차 중 녹화 지원을 최대 10시간까지 할 수 있다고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최대 10시간이라고 여기서도 표시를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10시간이 안 되는 그 녹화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참고로 최대 10시간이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솔라루프 시스템 같은 경우가 일반 저가 처음에 이제 요게 나왔을 때 봤을 때는 그 운행을 할 때 이제 보조를 해주는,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에는 고전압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그 고전압 배터리에 충전을 해줘 가지고 이게 차량 운행을 하는 데만 도움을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이제 그 가솔린 차량에는 그 조수석 밑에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요. 근데 요 하이브리드 차량에 솔라루프 시스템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 조수석 시트 밑에 보조 배터리가 안 들어가고 솔라 제어기라는 게 이제 들어가게 된다고 해요. 요게 이제 그거 무슨 역할을 하느냐, 하이브리드 차량은 12V 자동차 배터리가 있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용 고전압 배터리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그 차량이 방전이 안 되도록 그 솔라루프 시스템에서 모은 에너지를 갖다가 그 12V 차량용 배터리에서 만약에 배터리 부족 신호가 온다 그러면 그쪽으로 이제 충전을 도와주고, 나머지 이제 다른 부분들은 이제 고전압 배터리 쪽으로 충전을 해주고, 요런 것들을 제어를 해주는 게 이제 솔라 제어기라는 게 이제 들어가는 거고, 이게 조수석 밑에 이제 장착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솔라 루프, 이제 천장에 파노라마 선루프 대신에 들어가는 그 루프에서 이제 solar cell으로 해가지고 그 에너지를 모아서, 햇빛 에너지를 이제 모아서 그 솔라 제어기가 어디로 에너지를 보낼 것인가, 이게 이제 자동차 배터리하고도 이제 연결이 돼 있고 고전압 배터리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서 이게 뭔가 신호를 주고받는 것 같아요. 배터리가 부족했을 때 신호를 주고, 그 다음에 솔라 그 고전압 배터리도 이제 솔라 제어기 쪽으로 이제 신호를 주고, 그 다음에 다시 충전을 어느 쪽으로 할 것인지 이제 솔라 제어기가 거기서 판단을 해서 이제 충전을 이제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고전압 배터리 위치도 변경이 됐는데요. 예전에 LF 때는 이제 그 트렁크에 보면은 temporary 타이어 들어가던 공간에 요게 이제 고전압 배터리가 들어갔었는데, DN8부터는 이제 그 고전압 배터리가 조수석, 아니, 죄송합니다. 뒷좌석 그 시트 밑으로 이제 고전압 배터리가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트렁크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구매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저와 같이 그 쏘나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이제 그 엔진이 차이 나는 점과 이중접합유리 그리고 솔라 루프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빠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